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시며 오직 그분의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자, 주제 성구를 먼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자, 여러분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그 말을 너무나도 많이 들으셨을 것이고 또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사실. 자, 그런데도 참 이상하죠. 우리의 그 마음 한편에는 여전히 지워지지가 않는 그 불안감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아, 그래도 내가 좀 뭔가 더 해야 되지 않나. 교회 활동, 교회 봉사 이런 걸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 아, 내가 이런 모습인데 이 정도의 신앙으로 정말 괜찮을까? 네. 겉으로는 십자가를 말하면서 또 그리스도의 은혜를 생각하면서도 속으로는 끊임없이 나 자신을 점검하고 또 평가하면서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을 스스로 계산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 것이죠. 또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 다른 성도님들, 김장로님은 뭐 최지사님은 하면서 또 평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의 양, 또 봉사의 횟수, 교회에서의 직분과 헌신, 신앙의 연수와 경험들을 이야기하면서 아, 과연 저 사람도 구원받았을까? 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그런 것들, 기도, 봉사, 헌신 이런 것들을 은혜의 열매가 아니라 구원의 근거로 이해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전혀 없는 생각, 사상들을 가지고 말입니다. 바울이 빌립보서를 기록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는 교회를 위협하는 가장 큰 위험이 어떤 외부의 박해나 핍박 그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외에 무언가를 더하기 하려는 움직임임을 분명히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당시에 맞서 싸운 쟁점은 바로 할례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죠. 예수 믿는 건 중요하다. 그러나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 그래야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다. 율법을 지켜야 온전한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자, 이에 대해 바울은 단호하게 선언하죠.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자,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육체라는 것은요, 단순한 우리의 이 몸, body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서 나를 자랑거리로 내세우는 그 모든 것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자랑거리로 세우는 그런 것들. 여러분, 오늘날 그 바울 시대의 할례라는 쟁점 대신에 다른 것들이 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뭘까요? 뭐가 그 자리를 차지했을까요? 네, 오랜 신앙 경력, 교회 안에서의 위치, 남보다 좀 더 하고 있는 헌신과 열심, 스스로 느끼는 신앙적인 어떤 성취감, 이런 것들. 자, 만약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그 신앙을 덮고 크게 나타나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바울이 경고했던 그 길 위에 서 있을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높은 것입니다. 자, 저는 오늘 교과 결론부터 좀 말씀드리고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묻지 않으십니다. 너는 무엇을 이루었느냐? 너는 얼마나 열심히 살았느냐? 자, 이런 질문 대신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시죠. 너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바울은 빌립보서 3장에 들어서면 매우 흥미로운 방식으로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네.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끝으로. 네, 마치 편지가 끝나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바울이 여기서 그 서신을 끝내려고 했던 것이 아닐까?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본격적인 권면의 말씀을 시작하죠. 자, 주 안에서 기뻐하라. 자, 그러면서 이제 더 이상한 말씀을, 방식의 그 말을 하고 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2절을 보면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자, 그러니까요, 기뻐하라 라고 말씀해놓고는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아주 심한 말로 경고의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세 번이나 연속적으로 삼가, 네, 삼가라 라는 말을 합니다. 성경에서는 이처럼 세 번 연속 사용되는 경우는 참 중요한 말씀을 전할 때 사용되는 기법인데요. 그만큼 치명적인 위험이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 뭐였죠? 네, 개들.
우리나라에서도 이 개라는 단어는 부정적인 단어로 많이 쓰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에서도 이 개라는 단어는 겉으로만 경건한 신앙인들, 신앙을 어지럽히는 존재를 가리키는 표현이었습니다. 두 번째, 악한 일꾼들. 이 악한 일꾼들은 열심히 활동은 합니다. 열심히 활동을 하지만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그 열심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규칙을 세워놓고 자기의 어떤 기준을 세워놓고 거기에다가 묶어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기준으로 이끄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손할례당. 자, 이 손할례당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인간의 노력, 인간의 의식적인 행위만 강조하는 구원론적 율법주의자들을 말합니다. 자, 여기서 바울은 말장난을 사실 한 겁니다. 할례는 헬라어로 페리토메라고 하는데요. 이건 언약의 표, 하나님의 역사죠. 자, 그런데 이걸 인간의 아무런 의미 없는 행위, 잘라짐, 잘라졌다라는 뜻의 카타토메라는 단어로 말장난을 하는 것입니다. 페리토메, 카타토메. 자, 바울은 기뻐하라 라고 말을 하지만 그렇게 말하면서 항상 들어가는 말이 있습니다. 단어가 있습니다. 뭐죠? 주 안에서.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할 기쁨의 근원은 어떤 상황이나 환경이 결코 아닙니다. 기쁨의 근거는 바로 주 안에 있음 그 자체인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4절에 아주 강력한 어조로 다시 바울은 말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말하노니 기뻐하라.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엄청난 그 역대급 태풍이 온다라고 참 조심해라 라는 뉴스가 하루 종일 TV에서 떠든 적이 있었습니다. 참 무섭긴 무섭더라고요. 태풍이 막 몰려오니까 야, 얼마나 무서운지. 밖에서는 정말 강한 바람 소리가 나고 창문이 막 들컹덜컹거리고. 자, 그런데 저는 안전한 집안에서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가 어느샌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눈을 딱 떴더니 태풍은 다 지나가고 조용하더라고요. 자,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이냐면요. 밖에는 그 무서운 태풍이 지나가고 있었지만 뭐 이것저것 막 날아다니고 또 그랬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어때요? 안전한 집안에 있으니까 아무렇지도 않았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그렇습니다. 엄청난 폭풍이 불고요. 태풍도 옵니다. 아픔과 눈물이 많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고통과 역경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폭풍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고요, 아무리 폭풍이 오고 태풍이 불고 오더라도 아무렇지도 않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상황이 좋지 않아도 기뻐한다라는 것. 여러분, 기쁨이란 웃음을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처한 현실을 부정하면서 정신 승리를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죠. 기쁨이란 하나님이 나를 여전히 붙들고 계심을 믿는 것, 또 지금도 그 은혜가 멈추지 않았음을 신뢰하는 것, 그리고 결과가 아니라 그분과의 친밀한 관계 안에 거하는 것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요즘 젊은 그 세대 사람들이요, 어른들과 대화하면서 듣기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나 때는 말이야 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저도 생각해 보니까 옛날에 나는 옛날에 교회는 어땠고 옛날에 우리나라는 하면서 젊은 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린 분들과 얘기하다 보면 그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지금보다 옛날이 더 좋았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나오는 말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우리의 이런 생각과는 완전 다른 말을 하는데요. 바로 빌립보서 3장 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사도 바울도 자기 자랑을 늘어놓습니다. 어떻게 해요? 네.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백성이요 베냐민 지파, 그러니까 자기는 혈통적으로 흠잡을 데 없는 유대인이라는 말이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와, 네. 율법으로는 바리새인, 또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했다라고 고백하고요. 율법에 의로는 흠이 없는 자, 와. 자, 스스로 이렇게 자랑하기도 쉽지 않을 정도의 자랑입니다. 한 작은 회사 면접에서 한 지원자의 이력서는 완벽했습니다. 그는 명문대를 나왔고요. 여러 번 관련된 수상 기록, 스펙들이 가득했고 대단한 사람의 추천서까지 받은 완벽한 이력서를 그는 냈어요. 자, 근데 마지막 그 면접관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자, 이렇게 훌륭한 그 스펙이 있는 당신이 왜 우리 회사에 지원한 겁니까? 그랬더니 지원자가 순간 당황한 듯 말을 하질 못하는데요. 그는 이런 대단한 이력서에 다 대단한 경력, 스펙에 완벽한 그러한 사람이었지만 정작 중요한 이 회사에 지원한 동기가 그에게는 없었던 것입니다. 자기가 왜 이 회사에 지원했는지를 모르고 있었던 것이죠. 바울도 그와 같았습니다. 그는 완벽한 신앙의 이력서를 가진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지만 그의 신앙 이력서에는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던 것이죠.
로마서 7장 7절에서 바울은 율법이 죄를 깨닫게 하였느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율법은요, 우리의 이 겉모습, 화려한 어떤 이력이나 행위, 어떤 외형, 모습, 이런 것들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요구합니다. 바울은 깨닫습니다. 아, 나는 율법을 지킨 사람이 아니라 율법이 드러내는 죄인이었구나. 그래서 바울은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기죠. 왜 율법이 아닌 믿음만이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있는가? 네, 정답은 율법은 요구하지만 능력을 주지 못하고요. 율법은 기준은 제시해 주지만 용서를 받게 하질 못하고요. 율법은 죄를 드러내 주지만 제거하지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습니까? 네, 믿음의 의는 무엇입니까? 네, 죄가 예수께서는 죄를 드러내 주실 뿐만 아니라 죄를 담당하고 가신다라는 그 믿음인 것입니다. 죄를 담당하시고 가져가 주시는 것이죠. 자, 여러분, 바울의 과거 이력은 아주 화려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그 과거 이력은 그를 구원해 주지를 못했습니다. 그를 구원해 주고 또 살게 한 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었습니다. 자, 우리도 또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의 과거가 어떠하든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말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3장에서 자신의 신앙을 설명하기 위해서 상업용어, 즉 이득과 손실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자, 이 말은 여러분, 단순한 어떤 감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 자신의 그 가치의 체계가 완전히 뒤바뀌었다라는, 뒤엎어졌다라는 선언이었습니다. 그가 자랑하던 그 모든 것들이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와 멀어지게 했었다라는 것이죠. 예전에 제가 해외에 이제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갔었는데요. 그 나라 화폐를 거의 다 이제 사용해 버려가지고 급하게 환전할 곳을 찾던 때가 있었습니다. 지갑에는 저희 나라 5만 원권이 꽤 있었어요. 네, 5만 원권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귀한 5만 원권이 그곳에서는 전혀 사용할 수가 없더라고요. 뭐 당연하죠. 네. 바울의 영적 문제도 그랬습니다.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의 지갑은 두둑했어요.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땠습니까? 네, 하늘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율법적인 공로, 혈통, 종교적인 성취, 열심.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유대교의 화폐였지 하늘의 지폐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자, 다메섹에서 바울은 예수님을 뵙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속한 육체적인 시력을 잃어버립니다. 뭐 잠시였지만. 자, 그러나 그가 동시에 얻은 것이 있었습니다. 뭘 얻었습니까? 하늘에 속한 영적 시력을 얻었습니다. 육적인 시력, 영적인 시력. 여러분 이 두 시력 중에 어떤 시력을 소유하고 계십니까? 네, 둘 다 소유하고 계시면 참 다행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르게 얘기할게요. 어떤 시력이 더 소중하신가요? 재물의 유혹, 세상의 영광과 권세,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여러분, 이것은 나쁘기 때문에 위험한 것이 아니라 너무 좋아 보여서 위험한 것들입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은 하늘의 가치는 보질 못하고 땅의 가치에 인생을 그렇게 투자하면서 모든 걸 다 투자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땅의 가치가 아닌 하늘, 즉 그리스도를 닮는 성품, 영혼의 구원, 영생, 하나님과의 관계에 여러분의 시선을 두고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바울은 계속해서 이 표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의 회심은요, 여러분, 그가 종교를 바꾼 것이 아니고요. 그의 생각을 조금 수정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삶의 방향을 조금 조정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바울, 그의 회심은요, 존재의 자리 자체가 바뀐 사건 중에 사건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바울은 이 표현을 집요할 정도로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네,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심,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 신성의 모든 충만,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다. 여러분, 이 모든 이 바울의 말은요, 하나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구원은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품으신 것이다.
아주 망망대해 깊은 바다에 사람이 빠지게 되면요, 그 사람이 뭐 헤엄 잘 치는 수영 잘하는 국가대표 선수나 어떤 체력이 막 넘쳐나는 그런 사람도요, 결국 어떻습니까? 망망대해에 빠지면 그 바다 안에 있으면 죽고 맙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아무리 수영을 못하고 힘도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구명보트 안에 들어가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지죠. 그러므로 여러분, 살고 죽는 문제는요, 어떤 능력이 아니라 어디에 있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그리스도 안에 있음은요, 바로 이 존재의 위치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어린아이가 높은 산에서 그 가파른 그 낭떠러지에서 안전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뭘 해서가 아니라요, 아버지가 손을 꽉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성은 내가 얼마나 노력하느냐가 아니라 누가 지금 날 붙들고 있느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손은 지금 누가 붙잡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손을 붙잡고 계신 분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빌립보서 3장은 바울의 신앙 고백이자 인생 선언문과 같습니다. 그는 많은 것을 가졌던 사람이고 또 많은 것을 또 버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오직 한 가지에 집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한 가지란 무엇이었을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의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여러분, 바울에게 신앙의 핵심은요, 더 많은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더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도 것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단순한 어떤 정보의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날에요. 여러분, 마지막 날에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그분을 아느냐가 문제가 아니라요, 그분이 나를 아느냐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나니 내게서 떠나가라. 그러나 이렇게 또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하리라. 여러분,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분과의 관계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시인하는 것. 자, 여기 시인이란 뭐냐면 이제 원어적으로 고백하는 것을 말합니다. 고백하는 것. 하나님과의, 예수님과의 생명적인 연합을 이룬 존재가 바로 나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분이 바로 나의 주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사람들 앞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그냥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말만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으로 증거하는 것입니다. 나의 삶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자, 여기 부활의 권능은 우리를 새 생명으로 살게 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또 고난에 참여함은요, 우리를 더 주님께 가까이 가게 하는 것이죠. 죽으심을 본받는다라는 것은요, 옛사람의 자리를 내려놓는다라는 것입니다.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되는 것이죠. 새 것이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확신은 나는 잘하고 있다, 뭐 그런 확신이 아닙니다. 여러분, 나는 주님을 더 알고 더 닮아가고 있다라는 관계의 확신이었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자, 여기 표대, 헬라어 스코포스는요, 네, 경주에서의 그 결승선을 말합니다. 경주 끝에 결승선. 바울은 신앙을 뭐 산책이나 마실 나가는 뭐 이런 것들로 표현하지 않고요, 늘 경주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상상해 보세요. 100m 달리기 하는 사람은요, 결코 뒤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옆도 보지 않습니다. 오직 어떻게 해요? 모든 근육을 긴장시키고 몸을 앞으로 기울여서 결승선만 바라보며 뛰는 것이죠. 바울이 말하는 신앙이란 바로 이런 자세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여러분, 신앙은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방향과 지속성의 문제임을 여러분 꼭 생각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향하여 다른 박질 하고 계십니까? 나의 시선은 지금 혹시 과거에만 머물러 있지는 않는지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자, 여러분, 그분을 알면요, 방향이 분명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과 고통의 그 의미를 얻을 수 있게 되고요, 목적지가 확실해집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그분을 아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는 여전히 행위로 확신을 만들고 싶은 그런 경향들이 꿈틀거립니다. 그러나 바울은 분명하게 말하죠. 구원의 계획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것은요, 내 공로를 근거로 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집중할 오직 한 일은 그리스도를 알고 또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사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확신할 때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도 구원의 약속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확신으로 늘 기뻐하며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시는 구원의 백성들 다 되시길 바라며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